하지만 제가 만난 수많은 암 환자분들은 숨은 쉬고 있지만 호흡은 항상 부족했습니다. 의학적으로 호흡이 부족하다는 것은 세 가지를 또 뜻하는데요. 첫째는
죽음에 가까워지는 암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있나요?
제가 이제 요양병원을 십오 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임종하시는 분들을 상당히 많이 이제 보게 되는데, 그때 마지막 호흡을 이렇게 좀 관찰해 보면 대부분 호흡이 이제 짧아지고 급해지죠. 이것은 의학적으로 보면 우리의 돌아가실 때는 두 개의 뇌파가 나타나는데요. 하나는 회환의 뇌파입니다. 회한. 어, 내가 어, 뭔가 이렇게 잘못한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뇌파고요. 또 하나는 두려움 뇌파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 두려움의 마지막에 가면은 결국 호흡은 짧아지고 급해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쳐다보면서 아, 이 평상시에 호흡을 좀 길게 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이런, 이런 마음, 돌아가실 때 편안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을까 해서 그때부터 제가 환자들이 안 되면 환자들 보호자들한테 긴 호흡을 가리키는 일들을 지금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어, 호흡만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바뀝니다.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여러 가지 몸의 증상들의 변화가 오는데, 가장 큰 증상의 변화는 내 마음대로 잠을 잘 수 있다는 거예요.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만성적인 어떤 피로 같은 것을 개선할 수 있는 힘을 자기 스스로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호흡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번 같이 건강할 때부터, 그리고 조금 아플 때, 이때 여러분들이 준비해 놓으면 나중에 큰 자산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큰 병이 왔을 때 치유의 시작을 할 수 있는 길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숨을 잘 쉬고 있는데 왜 호흡이 부족한가요?
나는 숨은 쉬고 있으니까 괜찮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제가 만난 수많은 암 환자분들은 숨은 쉬고 있지만 호흡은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렇다면 숨과 호흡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음? 숨은 단순히 공기를 들이마시는 행위고, 호흡은 그 산소가 내 세포 구석구석까지 전달되면서 뭔가 마음을 살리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숨은 쉬고 있는데 호흡이 부족하다. 이것은 곧 세포가 숨을 쉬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많은 암 환자들을 만나면서 발견한 공통점이 있다는 얘기를 반복해서 드리는데요. 겉으로는 숨을 쉬고 있지만 호흡은 정말 매우 얕다는 거예요. 암 환자의 대부분이 숨은 목이나 가슴 위에서만 이렇게 오르내리고 복부까지 깊게 데려가지를 못합니다. 이 얕은 호흡은 마치 빨대로 숨을 쉬는 것 같아요. 숨은 쉬고 있지만 온몸이 필요로 하는 어떤 만큼의 그런 산소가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죠. 그럼 왜 이런 호흡이 만들어졌을까요? 왜 이런 짧은 호흡이 만들어졌을까요? 오랜 세월 동안 속마음을 꾹 눌러 담고 분노나 슬픔을 내뱉지 못한 채 삼켜버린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몸은 점점 경직되고 가슴은 막 움츠라들고 숨길은 스스로 이렇게 좁아져 버린 거예요. 호흡은 겉으로는 이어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산소가 세포 깊숙이 닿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된 거죠. 즉 내 안의 의사들이 질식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늘 답답해요. 숨은 쉬는데 늘 가슴이 막혀 있고 깊게 못 쉬겠어요. 그분은 늘 어깨를 움츠린 채 이렇게 생활을 했고 호흡은 늘 짧고 가빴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정말 피로가 심했고 조그만 어떤 불안감에도 쉽게 이렇게 무너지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요. 하여튼 숨은 쉬지만 호흡이 부족하게 되면 면역세포들 자체도 힘을 못 쓰게 됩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고 내 안에 의사들이 아무 일도 못하는 것이 돼버리는 거죠. 의학적으로 호흡이 부족하다는 것은 세 가지를 또 뜻하는데요. 첫째는 산소 전달 장애입니다. 세포가 폐포 속에서 혈액으로, 혈액에서 세포로 이렇게 충분히 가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둘째는 에너지 부족인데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가 세포를 연료로 해서 에이티피라고 하는 에너지를 만들어야 하는데 산소가 부족하면은 에너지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또 면역세포도 힘을 잃게 됩니다. 세 번째는 자율신경의 불균형이에요. 얕은 호흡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 긴장을 막 높이고 또 부교감신경의 회복 모드가 작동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숨은 쉬지만 호흡이 부족한 상태는 곧 면역도, 회복도, 마음의 평화도 잃어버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발표한 Journal of Psychosomatic Research라고 하는 이 의학 저널에 따르면요, 만성적으로 얕은 호흡을 하는 사람들은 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라고 하죠. 이 수치가 막 쑥 올라갔대요. 그리고 면역 지표가 이렇게 쑥 떨어지는 이런 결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훈련한 그룹들이 엔케이세포 활성과 자율신경 균형이 크게 좋아졌다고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즉 호흡이 깊어지면 면역이 살아나고 호흡이 얕아지면 면역이 잠들어 버린다는 것이 과학적으로도 계속 이렇게 입증되고 있습니다. 내 안에 백 명의 의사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 자연치유 시선에서 보면은 호흡은 단순히 공기를 들이마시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의사들에게 신호를 보내는 언어입니다. 얕은 호흡은 의사들이 잠들게 하고 깊은 호흡은 의사들이 깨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암을 진단받은 사람들이 얕은 호흡을 하고 있다면 그동안 쌓아온 두려움과 긴장이 몸에 새겨졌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 신호입니다. 이 얕은 호흡을 바꾸지 않으면 내 안의 의사들은 계속 질식하고 맙니다. 저는 환자분들과 세 가지 방법으로 이 호흡을 연습합니다. 오늘부터 하루 십 분만 어, 호흡에 한번 투자해 보세요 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데요. 첫 번째, 일상 속 호흡 알아차림입니다. 하루 종일 일하면서 생활하면서 잠시 다른 생각이 막 이렇게 올라올 때 있죠. 이때 호흡으로 한번 돌아와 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두 번째, 제가 이야기하는 마바스 호흡법이라고 하는데요. 조용히 앉아서 들이마실 때는 오 초, 내쉴 때는 길게 십 초, 끊임없이 계속 오 초, 십 초 내쉬는 숨을 길게 하면서 괜찮다라고 하면은 신호를 몸에 계속 주는 거예요, 이것이. 세 번째는 이제 걸을 때인데요. 걷기 호흡이라고 하는, 걷는 동안에 두 걸음은 들이마시고 네 걸음은 내쉬는 박자, 리듬을 한번 타보라는 거예요. 어, 걷기와 이렇게 호흡이 같이 만나면 정말 온몸에 산소가 퍼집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내 안에 의사들에게 이제 숨통이 트였다는 이런 신호를 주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숨은 쉬고 있지만 막 호흡이 부족하다면 결국 내 안에 의사들은 여전히 질식 상태에 있는 거예요. 예, 항상 이야기하지만 급성병도 마찬가지만 이 만성질환을 갖고 특히 암 같은 환자의 공통점은 거의 다 얕고 짧은 호흡한다. 이거 바꾸지 않으면 면역은, 자연스러운 면역은 회복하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러분의 호흡은 어떤가요? 짧고 급한가요? 아니면 깊고 편안한가요? 단 십 분만 투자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산소가 세포를 깨우고 면역이 다시 일어나면서 내 안에 백 명의 의사가 숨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 안에 있는 의사들이 호흡 속에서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